네, 라이트쎈 공통수학 2의 315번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지금 원을 주면서요. 이 원의 중심은 3,1이고 반지름은 2였다고 했습니다. 이 원이 x축이랑 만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이 y는 ax가 원과 만나는 이 두 지점 사이 거리랑 같았다고 했어요. 자, 그럼 원에서 있잖아. 어떤 현이 있어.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볼게요. 만약에 얘와 얘의 길이가 같았다고 하면 요 길이와 이 길이도 같아야 되잖아. 왜? 왜죠? 자, 지금 이런 삼각형을 만들고요. 이런 삼각형을 만들면 여기 수직이고 이변과 이변이 같아. 반지름, 반지름 같아. 그러면 직각의 빗변의 한 개의 변이 같은 상태로 합동이기 때문에 결국 이변, 이변이 같아질 거고 두 배한 현의 길이도 같아진다는 성질이 있잖아. 즉, 이 지금 원의 중심에서 보면요. 여기 중심은 3,1이고요. 여기 반지름은 2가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내렸을 때 여기 거리가 1이거든. 그럼 피타고라스로 여기가 루트 3이란 말이야. 그러면은 이 원의 중심에서 y는 ax까지의 거리도 얘하고 똑같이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즉 ax 빼기 y는 0이라는 직선과 3,1의 거리를 구했을 때 그 거리가 1이 나와야죠. 그럼 루트 a의 제곱 더하기 1분의 절대값 3a 빼기 1이 1이 돼야 되는 거잖아. 루트 a 제곱 플러스 1과 3a 마이너스 1의 절대값이 같아야 되는 거니까요. 좌우변 제곱해보면 a제곱 더하기 1은 9a의 제곱 빼기 6a 플러스 1이 될 거고요. 8a제곱 마이너스 6a가 0이 되겠죠. 따라서 2a로 묶어주면 4a 빼기 3이 되는데, 자, 지금 보면은 이 원의 중심이 지금 1사분면에 있기 때문에 이 현과 거리가 같으려면 무조건 a는 양수여야지 됩니다. 따라서 0은 안 되고요. 문제에서 이제 a가 0이 아니다라는 조건도 있기는 했지만 a는 4분의 3이라는 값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.